안녕하십니까, 강동원 변호사입니다. 아, 부동산 뉴스 하나 읽어드리려고 하는데요. 동아일보에서 이월 오일자로 나온 기사입니다. 제목은 이래요. 임대차법 갈등, 명도소송 상담 이십일 퍼센트포인트 증가, 이렇게 나왔는데요. 뭐 내용을 보니까 작년 팔월, 그러니까 이제 이천이십 년 팔월부터 오 개월 동안 임대차법, 그러니까 임대차법이라고 나왔는데 정확히 말하면 주택임대차법을 말하는 거죠. 주택, 주택임대차보호법인데 그게 이제 지난해 칠월 말, 이천이십 년 칠월 말 시행 후에 집주인과 세입자 갈등이 커지면서 삼백사십사 건 정도, 그러니까 이제 작년 칠월 말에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시행이 됐죠. 뭐 소위 말해 계약갱신권이 이제 들어오면서 그때부터 작년 말까지만 칠 개월 정도인데 그 사이에 그 집주인과 세입자 사이에 명도소송이 한 삼백사십사 건이나 이제 많이 이제 생겼다고 합니다. 평소보다 이제 이 시기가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다, 이런 취지인데요. 이거 어떻게 많이 하냐면 이제 다들 잘 아시겠지만 이제는 집주인인데 세입자가 있을 경우에 세입자가 이 년 끝나고 이제 난 더 살고 싶다라고 계약갱신 청구할 수가 있죠. 뭐 원래 일 개월 전부터 육 개월까지인데 바로 바뀌어가지고 작년 십이월부터는 이 개월 전부터, 그러니까 임대차 계약 기간이 끝나기 이 개월 전부터 육 개월 사이에 집주인한테 난 더 살게요 하면 이 년 더 살 수 있죠. 사 년까지 살 수 있는데 그 계약갱신 청구권을 거부할 수 있는 사유가 월세를 안 냈거나 뭐 등등등 사유가 있고, 아니면 제일 큰 게 이제 집주인이 들어가 산다. 집주인 들어가 산다 하면은 계약갱신을 이제 받아들이지 않아도 되잖아요. 근데 나 집주인 들어가 살 테니까 나가세요 라고 했는데 세입자가 안 나간다. 그러면 그건 세입자가 이제 나갈 의무가 아닌데 안 나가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거기 이제 명도소송을 한다, 뭐 이런 취지가 되는 것 같은데요. 세입자가 예를 들어서 뭐 오늘이 지금 이월이죠. 이월 십팔일이면 뭐 이월 말일자로 이제 끝나는데 이미 안 나간다고 이제 삼 개월 전부터 세입자가 말하고 있다. 그러면 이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전에 미리 소송 제기할 수 있습니다. 이걸 장래 이행 청구라고 하는데요. 상대방의 의무가 끝나는 기간까지는 뭐 어떤 기간까지는 자기가 살 수 있는 권리가 있지만 나는 그때가 돼도 안 나갈 거다라고 미리 말을 해버리면 그때 가서 소송을 하면 그때부터 육 개월 일 년 걸리잖아요. 그러니까 너무 이제 권리 구제 시기가 늦어지기 때문에 미리 난 안 나간다 말했을 때부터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. 장래 이행 청구라고 해가지고 저기 나는 집주인이니까 이 세입자 기간 끝나면 들어가 살 건데 임대차 기간이 끝날 때가 돼도 안 나간다고 미리 말하고 있으니까 나가라고 명도소송 제기할 수 있으니까 이런 게 하나가 있고, 또 뭐 신문에서 나온 내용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이제 이 개월에서 육 개월이잖아요. 그러면 이제 집을 샀어요. 그러니까 이제 어떤 세입자가 들어있는 집을 내가 이제 전세를 끼고 산다고 전세 끼고 사요 이제. 그래가지고 그 세입자가 전세 기간이 끝나면 내가 들어가 살라고 이제 그렇게 있, 있는데 전 주인이, 그러니까 이제 전 매도인, 집을 매도인이 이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이 개월에서 육 개월 사이에 세입자로부터 계약갱신 청구를 받았다고 한다면 제가 그 집을 샀다고 하더라도, 샀다고 하더라도 그 임대차 계약에 대한 권리금을 다 승계하기 때문에 계약갱신 해줘야 됩니다. 방법이 없어요. 당연히 해줘야 됩니다. 다만 내가 들어가 산다 그러면 이제 상관없는 거죠. 그래서 내가 들어가 살려 그러면 미리, 미리 이제 계약갱신이 청구가 됐는지 안 됐는지 봐야 되고, 또 그거 알 수가 없잖아요. 매도인과 매매계약 사이에 계약갱신 청구가 없었다는 걸 확정을 받아야 되고, 뭐 없다는 거를 이제 뭐 매도인이 보장한다, 그런 문구를 넣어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계약갱신 관련해서 저희 사무실에서도 뭐 하루에도 몇 건씩 이제 문의를 받는데 애매한 부분이 많이 있어요. 또 공인중개사들 통해서 하다가 이제 그냥 어설프게 얘기하다가 나중에 이제 분쟁이 벌어지고 또 보상금도 거액의 보상금 물어줘야 되고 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런 문제가 이제 의문이 있다 그러면 변호사 사무실에 연락하셔가지고 상담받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